예, 안녕하세요. 조군의 낭만공장입니다. 제가 카페 하나 개설했습니다. 오셔가지고 견적 요청도 해주시고 가격표도 있으니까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선 구독 후 감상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두 분 남으셨고요. 백룡님과 호구님 해드리면 끝날 것 같네요. 백룡님 먼저 해드릴게요. 백룡님 계신가요? 장은영님. 장은형님 계시죠? 지금 장은형님 거 할 거예요. 제가 지금 실시간 스트리밍도 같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혼잣말 하는 게 더 혼잣말 한다고 이상하게 안 보셔도 돼요. 네, 진행할게요. 자, 요청해요. 200 정도 예상하고요. 옵치 방송용 그리고 1080으로 해주세요. SSD는 250 정도요. 자, 진행하겠습니다. 자, CPU는 방송하실 거라면은 CPU가 당연히 좋아야겠죠. 7700K로 들어갈 거고요. 7세대 전용 메인보드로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메모리 같은 경우는 지금 일단은 제껴 둘게요. 제껴 두고요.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1080 호프로 가겠습니다. 너 말고 1080 어딨어? 여기 있다. 자, 1080 호프로 들어갔고요. SSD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이걸 추천을 해드렸는데 방송용이라고 하셨잖아요. 일단은 얘도 제껴 놓을게요. 하드디스크도 제껴 놓고 케이스는 지금 이걸로 갔으니까 나중에 바꾸실 수 있으면 바꾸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검은색에 파란색 들어갔던 거고요. 파워는 지금 750급 이상 가야 돼요. 개인적으로 700W 있나? 오바고요. 지금 가격이 좀 오바고, 슈퍼플라워 750 이상이면은 슈퍼플라워 쪽으로 볼게요. 너 이거 인증 있니? 정격에 인증이 없네요. 인증 없는 거는 걸르세요. 파워는 무조건. 파워에 인증이 없다. 걸으십시오. 브론즈 85 플러스? 가격 대비 효율 제일 좋은 게 그나마 괜찮았던 게 호프예요.
그리고 많이 알려져 있는 것도 호프고요. 그래서 선호도에 비해서 추천을 많이 해드리는 거예요. 다나와 가셔가지고 비교 비교 이것저것 비교 비교 해보시면은 갤럭시 계간지 관련 애들이 기본 clock도에 비해서 가격 대비 효율이 굉장히 잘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제가 갤럭시 팬이라서 하는 게 아니고, 저는 참고로 계간지 아닙니다. 저는 지천명 씁니다. 갤럭시긴 하지만. 지금 파워가 되게 애매해요. 13만원대로 가야 될지 이걸로 가야 될지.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잘만 쪽 추천하긴 하는데 일단 750W 이상으로 가야 될 거니까 이상 그 브론즈 받은 게 하나 있네요. 700W긴 하네. 근데 85 플러스 인증 받은 애구나 얘도. 됐고, 인증 어디 있는데? 85% 인증. 봐봐요, 이런다니까. 마이크로닉스 녹색이야. 졸라 싸구려, 아 죄송해요. 엄청 싸구려 티나요. <laughs> 마이크로닉스 제끼겠습니다. 아 진짜로 색깔 맞춰가지고 딱 깠는데 연두색이 삑 나와요. 얼마나 화나던지 짜증나더라고요 진짜. 잘만으로 갈게요. 잘만 쪽에 보면은 LX라고 있어요. 80 스탠다드 기본 인증 받은 애고요. 700W로 잡는 거고, 가격 대비 효율, 가성비로 따지자면 얘 따라올 애가 없어요. 근데 지금 13만원짜리 가게에는 750은 너무 비싸고, 그래서 얘 아니면 얘를 갈 건데 브론즈 받은 게 낫죠. 아무래도 3만원 차이가 나긴 하는데요. 뭐 기본적으로 있으니까. 잠깐만요. 다른 것도 볼게요. FSP도 괜찮긴 한데 아니네요. 슈퍼플라워. 아, 제 파워 고를 때가 제일 좀 그래요. 가격대들이 너무 높아서 슈퍼플라워는 너무 높고, 뭐 물론 파워의 명가이기는 하나 가격대가 정말 엄마가 없어서 애매합니다. 자, 이 상태고 SSD는 삼성전자 960 앱으로 갈 겁니다. 500기가 말고 250기가로 그나마 좀 더 빠르게 들어갈 거고, 메모리는 지금 가격 얼마? 190, 이것만 해도 지금 190만원 나왔네? SSD 저거 가기 애매하겠다. MX300 말고요.
보자. 샌디스크 Z410이라고 가격 대비 효율 괜찮은 애 하나 있으니까 얘로 갈 거고요. 메모리 쪽에 색깔로 들어가고 싶었는데요. 지금 색깔 있는 거 넣으면은 가격이 좀 넘어갈 것 같아. 색깔 있는 걸로 해줘요? 그러니까 지금 메모리 삼성전자는요, 그냥 아무것도 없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색깔 반짝반짝 하는 거 원하시면은 그걸로 같이 갈게요. 뭐냐면 16기가 기준이잖아요. 아, 오케이. 250까지. 그러면은 화이트에 블루로 동작 clock은 2400까지, 델프에 16기가 잡고 보면은 화이트에 블루 색깔, 지금 케이스 자체가 블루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블루로 이렇게 해서 16기가 선택하고요. SSD는 돈이 좀 여유가 있으면은 필수적으로 가세요. 필수적으로. 속도 자체가요, 적게는 3배, 많게는 6배까지 차이 나기 때문에 최대가 3200이에요. 500이랑 비교가 안 돼요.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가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프로 가기에는 너무 돈이 비싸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잡으면 될 것 같아요. 하드는 필요하세요? 그래서 인텔 7700K에 7세대 전용 메인보드, 16기가 램에, 그리고 1080 호프에, 그리고 960 에보, 이거면은 충분히 괜찮고요. 하드 필요해요? 하드? 응? 장은영님, 하드 필요합니까? 자, 그러고 파워는 가격 대비 효율 브론즈 받은 애로 들어갔고, 그리고 쿨러는 수냉으로 하면 돈이 좀 비싸지는데, 솔직히 오버클럭 할 거 아니면은 공랭 가도 상관없어요. 수냉 안 가도 돼. 근데 말했잖아요. 컴퓨터는 자기 만족이라고. 하고 싶으면 하는 겁니다. 오케이? 하고 싶으면 하는 거예요. 그래서 19보다는 29가 이뻐요. 29가 훨씬 이뻐서 개인적으로 추천해주는 거는 얘도 괜찮아요. 예, 하얀색. 그러니까 지금 검은색, 하얀색 그렇게 있긴 한데 얘도 괜찮고, 쿨러마스터 얘도 가격 대비 괜찮아요.
솔직히 20만원짜리 추천하면 다 좋지. 커세어도 있고 20만원짜리 추천하면 다 좋은데, 응? 다 좋아요. 여기 이 라인이랑 막 그런 느낌이랑 다 좋긴 한데 문제는 뭐냐면요, 성능이 비슷하다는 소리야. 라디에이터에 쿨러 달아놓은 거라 성능이 다 비슷비슷합니다. 응? 그렇기 때문에요, 싼 거 가도 상관없어요. 이거 괜찮다. 근데 이쁘긴 하다. 얘도 이쁘네요. 예, 정윤규님 말씀이 맞아요. 오버클럭 안 할 거면요 그냥 해도 되는데 K 버전으로 갈 거라 CPU 사야 돼요. <laughs> 공랭이라도. 제가 7700K 사니까 CPU가 없네요. 네, 지원합니다. B250M도 보면요, 여기 M2 지원해요. 여기 하나 지원, 여기 또 하나 지원. 이렇게 M2 소켓 지원합니다. 그리고 지금 뭐 보다 말았지? 수냉보다 말았죠? 개인적으로 얘는 쿨러마스터는 저 뽁뽁 느낌이 마음에 안 들어. 쿨러를 뭘 가는 게 이쁠까요? 솔직히 쿨러 가는 이유가 이뻐서 가는 거거든요? <laughs> 이뻐서 가는 거야, 이뻐서. 그래가지고 얘 보면은요, 아예 얘가 있어. 얘도 괜찮은 것 같네. 얘로 가시죠. 시끄러. 얘 괜찮네요. 깔끔한 것 같네. 240 이 정도에 이 쿨러는 바꿀 거예요. 깔끔하게 생겼네요. 돌아가는 거 보이고 파란색 점등 들어오고 색깔에 맞추면은 깔끔할 것 같네요. 이거 싫으시면 커세어 가시면 돼요. 커세어가 그 알려져 있는 브랜드라서 괜찮습니다. 커세어도. 크라켄도 괜찮긴 한데 갈 거고, 그리고 얘 대신해서 이제 마이크로닉스 보면은 이거 들어갈 거예요. 대신 들어갈 거라 두 개 같이 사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하드는 1테라만 넣을게요. 아, 벌써 230 나왔어. 돈 진짜 빨리 올라가죠. 그러면은 정리하자면은 7700K에 7세대 전용 메인보드에 16기가 램, 그리고 호프 1080 호프에 960 에보, 그리고 TI 1테라, 그리고 보자, 대안 케이스 문라이트고요. 그리고 700W 잡아드렸고, 마이크로닉스, 그리고 쿨러마스터 이렇게 해서 잡으면 될 것 같고요. 얘가 쿨러마스터 마음에 안 드시면 커세어 쪽 있잖아요. 커세어 쪽으로 가도 충분합니다. 커세어 쪽으로 가서 충분하고요. 이렇게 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 잠깐만요. 일단 좀 이따 이렇게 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마무리 할게요. 제 견적은 저에게는 정답입니다. 거리에 100명이 있으면 100개의 생각과 100개의 세상이 있다 했습니다. 고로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겁니다. 제가 쓴다 생각하고 견적을 짜드렸고요. 구독 부탁드리고 카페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백룡님 요청해드려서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